이번에 소개할 거는요, 화단 경계석이에요. 경계석인데 조그맣게 만들어 오거든요. 어, 사이즈가 오십 센티미터, 이게 원래 경계석이에요. 요게 원래 경계석입니다. 긴 거. 근데 이거 무거워요. 이게 육십 킬로그램예요. 이거는 십오 센티미터, 십오 센티미터, 십오 센티미터 경계석인데 이거는 육십 킬로그램입니다. 회원님 이거 굉장히 할인하고 있어요. 근데 이게 너무 무거워서 우리가 전원주택이나 이런 데 쓸 때 어려울 것 같아서 십오 센티미터로 잘라오는데 사이즈를 십이 센티미터, 십이 센티미터, 이거는 기성 사이즈는 없어요. 십이 센티미터, 십이 센티미터로 만들어서 어, 화단에 쓸 수 있는 경계석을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이거 이름을 화단 경계석이라고 하고, 이거는 저희밖에 없어요. 그러니까 뭐 한 손 아니고 두 손으로 들어야 되는데요. 요렇게 제가 영상을 찍으면서 하고 있어서 요렇게 들을 수가 있는 양인 무게예요. 그러니까 색깔도 좀 이쁜 걸로 해오고, 화단이나 아니면 전원주택 같은데 꾸밀 때 요긴하게 쓰실 수 있도록 만드느냐고 요렇게 사이즈를 줄여서 온 겁니다. 이게 길면은 이제 요즘 한 칠십, 팔십 대, 육십 대가 다 넘어가서 얘는 들을 수가 없어요. 이게 원래 경계석이거든요. 그래서 화단에 쓸 수 있도록 이렇게 작게 만들어 놓은 겁니다. 아, 그래서 이걸 화단 경계석이라고 저희가 칭하고 있어요. 오늘 잠깐 소개해 드린 거는요, 화단 경계석이었습니다.